나, 강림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끌어, 끌어, 끌어! 아, 끌어도 못하겠다. 쓰레쉬 1렙 스킬 안 찍었어, 아직. 여기 왼쪽 위에 보면은 Q인지 E인지 보이거든요? E 찍으면 E가 보여. 치과 의사는 아닌데 E가 보여요. W일 수는 없나요? 1레벨 인베 가는데 W 찍으면은 유미 청년이지. 야, 맞췄잖아. 뭐해?
방아쇠를 당기라는
와! 와! Unbelievable. 이 새끼는 거품이다, 거품. 이거 bottom 망했다, 이거. 이거는 갱으로 잡아야 돼요. 아, 이 새끼 난입 터지는 거 봐라. 아, 다행이다. 아, 드레이븐 패시브 터졌다, 이거. 밀어, 밀어, 밀어. 거울이 영어로? 밀어. 자신감 좀 가지고 하래, 신드라가 너한테. 야, 이 랜턴은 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 좆됐다, 이거 그냥. 아, 이 자살 랜턴에다가, 어? 아, 이 새끼 부검 가야겠다, 이거. 이거 안 되겠다. 미드 라이너네. 5연패 중이네. 이 판 지면은 민자르트 연주 한번 할게요. 이거 안 되겠다. 야, bottom을 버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? 얘네 다 알고 있어. 쓰레쉬 갱온 거 광고하고 있어, 이 새끼. 이 새끼 impostor야, 그냥. 이 새끼 갱 왔다고 그냥 광고를 하네? 광고주인가? 10년아! 오케이! 아, 쓰레쉬야, 너만 정신 차리면 돼. 아, 이 판 지면 레고 삼킴. 아. 잠깐만. 어? 아, 오늘 로또 샀어야 되는데 못 샀어. 아, 로또 1등 번호 여기 있는데. 진짜 이게 1등이면 어떡해. 아니네. 다행이다. 돈 아꼈다. <laughs> 아, 이 판 이겨보자.
이거 중요합니다, 입에. 오케이, 상대 보임. 상대 보였거든요? 근데 이제 아래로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. 오, nice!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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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아, 미리, 미리 와드 박아야 돼요, 미리. 이제 내려올 때 됐거든요? 파이크 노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내가 끌리면 안 되는데. 아. 제발! 나이스, 나 힐도 있어, 나 힐 있어, 나 힐 있어!
아군이 당했습니다.
50, 50, 50, 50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잡아, 잡아, 잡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와, 와, 진짜 존나 잘했다. 이거는 3레벨에 Q 찍는 것도 레전드였어, 그냥. 근데 잔나로 파이크 못 이기는데? 야, 야, 야! 이분 challenger 맞죠? 이거 부캐인가? 당연히 부캐죠. 이거 본캐 Q 안 잡혀가지고 지금 못 돌려요. 본캐 지금 랭킹 2등인데, 네, 본캐 롤 차하다가 정지 먹었어요. 아, 아쉽네. 정지만 아니었어도 랭킹 1등인데. 아, 뭔가 좀 더 팀한테 도움이 된다 해야 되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 좀만 살릴게요. 잔나 위에거든요? 아, 무빙 했어야 되는데, 아. 뭐야, 얘, 뭐야, 얘. 야, 용한테 천맞게 냅둬, 그냥. 어, 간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나는 이거나 밀어야겠다. 가도 도움이 안 되거든요? 이거 한번 노려볼게요. 궁쿨 빠르니까.
내 인간성을 말소할 순 없을 거다.
아, 씨바. 나이스. 나 궁 빠져가지고 오히려 따는데? 야, 나 뭐 맞은 거야?
나이스. 아니, 이 각을 본다고? 아니, Minsik Park. 이 각을 본다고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서렌 나왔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내가 공속에 적응을 못한다, 이 판.
승리!
화살 한 발로 세상을
아, 왜 이렇게 다 찌를 하냐, 애들. 아, 미치겠네. 어? 승급전 승승패패? 야, 마오카이 서포 여진 드는 거 아닌데. 에픽님. 유성, 이안들이 마오카이는 어때요? 그걸로 꿀 빠는 중인데. 굳이 여진을 들 필요가 있나, 근데? 오케이. 자, 오케이, 룬 완벽하다, 이 판. 오케이. 다치 너무 많이 해, 진짜, 애들. 노플, 노플, 노플! 아, 너무 아쉽네. 아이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좋았지? 오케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발, 너에게 다키를! 제발! 아, 존나 쪽팔려.
적을 처치.
나이스. 내 궁 때문에 뒷무빙 한번 해가지고 잡았네. 아, 궁 없어도 이겨요, 이 새끼들.
임무를 단번에 하는
알아서 잡겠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난 항상 잘해. 한 번도 못한 적이 없어. 아, mana가 없는데, 이거?
아, 다행이다. 나 몰락 안 나왔는데, 이거. 야, 올라프 궁 뺏는 거 센스 봐라? 와! 제발 메로 어시 좀. 아, 나이스. 얘 잘한다? 아, 나 요즘에 멘탈 존나 좋은 것 같아. 멘탈도 좋아, 실력도 좋아, 와꾸도 좋아. 진짜 미쳤어. 정신 나가, 그냥. 내가 여자였으면은 나한테 반했다. 알리스타 풀 찼다, 이거.
아군이
엠준식! 잘해.
더블
CG에서 죽고 싶어졌다.